뉘앙스가 다릅니다. 재료도 다르고 출신 성분도 다르고 이 이야기를 왜 넣어놨을까요? 하나님이 왜 이렇게 할까요? 이 장 이십일 절을 보세요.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이것은 대수술입니다. 요즘도 수술 저렇게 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들매 확인해놓고 그가 한국말 영어는 갈빗대 하나지만 히브리 단어는 해석할 수가 없습니다. 히브리 단어는 사이드예요. 그래서 그냥 갈비뼈만 싹 뽑아낸 것이 아니라 많은 신학자들은 옆에 한 청크를 뺐다고 생각을 합니다. 뼈, 살, 근육 다 뜯어낸 겁니다. 대수술입니다. 아니 하나님이 할 일이 없는지 왜 이렇게 복잡하게 뭐 그 다음에 뭐예요? 살로 대신 채우고 왜 이런 수술을 합니까? 확실한데 이 여자라는 존재를 남자들이 존귀하게 여기게끔 하도록 하나님께서는 하실 수 있으지만 여자를 흙으로 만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머리카락 뭐 이상한 걸로 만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많은 퓨리탄 목사님들은 이것을 많이 주석할 때 뭐라 그러냐면 너의 가장 소중한 곳에서 심장 가까운 곳에서 너의 일부를 취하여 동등하게 만들기 위해서 남자는 땅에서 끄집어냈지만 여자는 이쪽에서 옆으로 옮긴 겁니다. 동등한 겁니다. 믿으십니까? 믿으세요. 이거 성경적인 겁니다.